동종 사양으로 동일한 품목, 부가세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저희보다 가격이 싼 곳이 있다면은 100배 차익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영상으로 남았다는 거는 꼭 증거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자신 있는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정말로 100배 차익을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창창호 영업부장 박정민 부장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의 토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한테는 참 좋은 시기죠. 이제 다음 주에도 연휴가 계속 껴있고 해서 겨울 휴가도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할 건데, 이제 영업을 맡는 저희들은 조금 가장 힘든 시기가 요즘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창호에 있어서 비수기 시점이 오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분위기도 많이 처지고, 그다음에 계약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좀 어려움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시공 쪽에서도 이제 날씨가 이번 주 엄청 많이 추웠죠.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정말 많은 어려움도 있고, 생산 같은 경우도 지금 날씨 영향으로 속도가 좀 더뎌지고 있고, 아무튼 이래저래 좀 많이 힘든 시절이 요즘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처지고 그럴 순 없죠. 아무리 힘이 드는 상황이어도 이걸 뚫어내는 것 또한 회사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는 어떻게 해볼지에 대한 연구와 기획으로 요즘에 좀 많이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자유로운 주제로 한번 진행을 할 건데, 저희는 이제 LX하우스, LX지인이란 말이 맞죠. 이제는 LX하우시스란 말은 이제 잘 안 쓰게 될 겁니다. LX지인창호 이제 공식 대리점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본사를 와서 수상도 하고, 공식 대리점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도 많은 소비자분들은 도대체 이 대리점이 뭐냐, 인증 대리점이 뭐냐, 자재를 정품을 쓰는 곳이냐, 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정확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X 공식 대리점의 혜택은, 예를 들어서 자재를 100원어치 저희가 LX 자재를 구매를 한다면은 작게는 10원부터 많게는 30원까지 본사 DC라는 할인 정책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100원에 산 물건을 생산에 마진을 붙이고 시공적으로 시공비를 붙이고 영업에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는 그런 최종 가격과, 대리점으로서 저희가 100원의 물건을 80원에 구매를 해와가지고 거기에 생산의 마진을 붙이고 시공의 마진을 붙였을 때 가격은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소비자분들은 저희한테 가격이 비싸다, 타 업체 LX보다 가격이 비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오히려 자체 시공팀을 껴있고 생산 마진이라는 자체를 아예 저희는 붙이지는 않습니다. 생산의 고정비 자체 또한 영업적인 마진으로 녹여내고 있고, 영업적인 마진은 저희는 항상 23%에서 27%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마진으로 모든 거를 적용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보다 가격이 싼 LX가 있다는 자체가 저는 그냥 관계 성립이 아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품의 등급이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어떤 시공비라든지 어떤 부분 또는 부가세 부분까지 누락이 됐다든지 그런 부분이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따져지지 않고 그냥 구두로만 뭐 100만 원이 비싸다, 200만 원이 비싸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는 반대로 그럼 그 견적서를 좀 제발 필히 지참하셔가지고 얘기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3, 4년 전 가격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KCC는 전단지 이상 가격이 뭐 800만 원밖에 안 하는데 니네는 뭐 1200이나 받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확히 전단지를 잘 보시면은 아주 정말 깨알 같은 글씨로 앞뒤 베란다는 말이 써 있습니다. 저희도 물론 앞뒤 베란다 교체 금액을 쓸 때가 많이 있지만은 저는 그 부분에 폰트를 굉장히 크게 키웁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 그걸 놓치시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가격만 보시니까 그러니까 불분명한 정보로 인해서 저희 보고 가격이 비싸다고 하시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종 사양으로 동일한 품목, 부가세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저희보다 가격이 싼 곳이 있다면은 100배 차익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영상으로 남았다는 것은 꼭 증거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자신 있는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정말로 100배 차익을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영업을 직접 한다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보통 생산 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의 영업을 따온 거를 OEM 방식으로 물건을 만들어서 다시 내주는 방식이다 보니까 영업 마진은 그쪽에서 따로 챙겨야 되고 생산 마진은 또 따로 챙겨야 되고 시공비 또한 자체 시공비보다는 외주 시공비가 굉장히 가격이 비싸게 잡히기 때문에 영업, 시공, 생산을 같이 하는 곳에 이런 정책이라든지 가격에 대한 부분을 넘어설 곳은 사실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런 취지로 전국의 약 100여 개 대리점 사장님 앞에서 단지 공동구매 행사, B2C 영역 부분에 있어서 상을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증된 업체를 꼭 이용해 주시는 게 정말 좋고, 소비자들한테 이런 공식 대리점으로 활용을 하면서 정말 좋은 점은 우선은 하자 부분에 대한 책임을 정말 10년 보증이란 걸로 완벽하게 처리를 해드린다는 업체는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는 10년 보증이 가능한 업체.
이거는 지금 외부 업체 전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한번 클로즈업을 나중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X 하우시스, KCC, 예림이라는 문구가 함께 써있는 전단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식 대리점이 아닙니다. 나이키 매장을 가시면 나이키 신발만 팔아야 맞지, 나이키도 팔고 아디다스도 팔고 이런 곳은 정식 나이키 대리점이 아니다시피 똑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등록점이라든지, 등록점은 가능합니다. 등록점이란 거는 본사로부터 DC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정품 자재를 써야 된다는 의무감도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식 대리점만이 가능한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등록점에 나와 있는 가격도 제가 비교를 해봤더니 저희보다 가격이 오히려 높습니다. 이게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등록점은 대리점한테 물건을 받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설비 생산 기계를 놓고 원자재를 LG한테 직접 매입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대리점에서 마진을 붙여서 판 자재를 가지고 다시 자기들이 생산을 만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품자재를 샀다고 해서 대리점이 퇴출당하고 이런 일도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꼭 전단지에 나와 있는 이렇게 LX, KCC, 예림 뭐 이렇게 같이 써있는 전단지가 있다면 조심하십시오. 이 업체가 사기란 업체는 아니지만은 정확히 말해서 정품을 쓴다라고 하면 저는 100% 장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보시면 이제 공식 등록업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공식 등록업체라는 자체가 등록점이란 뜻입니다. 대리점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공식 대리점은 저희 전단지가 아닌 건 타업체 전단지인데 이런 식으로 공식 대리점이라는 문구가 박혀 있습니다. 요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창호를 가지고 얼마든지 말장난할 수 있는 요건이 많다는 뜻입니다. 세창창호를 꼭 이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매출이 떨어졌어도 그래도 월등한 매출력을 지금 보이고 있고, 12월달 이 비수기에도 뭐 이런 경쟁 동종업체에서 생각하는 B2C의 매출은 훨씬 넘어선 굉장히 좀 강한 곳이라서 뭐 꼭 저희를 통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는 영상은 절대 아닙니다. 등록점과 대리점 확인 분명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세창창호 내년도는 이제 전주에 멈추지 말고 이제 광주라든지 전남까지도 내려갈 지금 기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위로 보면은 지금 충청도까지 올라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갈수록 저희의 어떤 합리적인 가격과 이런 신념? 진심? 어떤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장사꾼이다 보니까 마진을 많이 남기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아요. 근데 정해진 마진만 받자. 사람을 봐가면서 단지를 봐가면서 아니면 어떤 비수기 성수기를 따져가면서 성수기 가격을 더 올려봤자 이런 마인드는 없는 그런 회사를 좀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은 큽니다. 비수기라서 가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겨울에는 많은 일이 잡히지 않다 보니까 아예 일이 떨어지는 상황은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마진보다는 조금 더 낮은 마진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는 건 맞지만은 이거를 성수기라고 해서 가격을 올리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이거는 정말로 제 이름 석자를 걸고 맹세를 드릴 수 있는 만큼 저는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신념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가격 정책 내세우면서 박리다매의 효과를 소비자분들 충분히 느낄 수 있게, 공동구매 행사 말이 식상해서 그렇지 사실은 박리다매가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3, 3, 5에 모여서 계약을 해주시고 그에 맞게끔 회사에서는 마진율을 줄여가지고 단체 계약식으로 이렇게 다시 소비자들한테 마진을 돌려드리는, 이게 바로 단지 공동구매 행사, 공동이란 뜻. 무조건 뭐 공동구매 행사 할인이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도 많은 계약이 나올수록 많은 할인율로 다시 보답해드리는 방법이, 이거는 시대가 바뀌고 시간이 흘러도 어떤 좋은, 좋은 영업정책이 나오더라도 가장 근본이 되는 영업정책 같습니다. 많이 하실수록 많이 깎아드린다는 거, 많이 살수록 덤이라도 하나 더 드린다는 점, 이거는 당연한 영업의 기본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저번에 서울에서 이제 발표를 하고 와서 전국에 있는 수많은 LX 대리점 분들이 저하고 어떤 이런 취지의 공동구매 행사라든지 B2C에 대한 영역을 넓혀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혹시라도 그 대리점 사장님들 계시면은 연락을 더 주십시오. 저는 어떤 수수료, 소개료 이런 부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퍼져있는 LX 대리점 사장님들의 고충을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는 바이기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드리려는 마음뿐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의심도 주저도 하지 마시고, 사업이란 거는 give and take라고 하지만은 이번만큼은 비록 보잘것없지만 재능 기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지금 유튜버를 보시면서 전국에서 좀 연락들이 오고 계신 또 하나가 세창창호의 영업력을 자기가 좀 이렇게 빌려가지고 어떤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지사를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습니다.
전제 조건은 세창은 굉장히 작은 곳이지만은 어떤 영업력을 믿고 그에 충분히 각오가 되어 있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세창 이름이 알려진다는 건 좋지만은 위험한 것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많은 욕을 먹을 가능성도 큰 거고, 사업이 넓게만 퍼져진다면은 충분히 빈틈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제가 미처 생각 못한 그런 악용된 사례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굉장히 신중한 부분도 맞습니다. 저는 딱 세 분만 제가 어떤 식으로든 저희 회사에 세창창호 공식 등록점을 만들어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세창창호 공식 등록점이라는 뜻은 소비자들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너가 저번에 대리점 등록점 말하면서 등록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다 말씀을 했지 않냐 하는데, 저는 그거를 회사의 마진을 줄여낼 겁니다. 소비자들한테는 대리점에 대한 단가와 등록점에 대한 단가를 똑같이 만들어낼 겁니다. 자체적으로 해결할 겁니다. 등록점을 차림으로써 저희가 어떤 마진을 더 보고 하려는 거의, 그러니까 있긴 있겠죠, 당연히. 하지만 그걸 막 큰 폭으로 잡고 제가 따로 또 어떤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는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희 회사의 영역을 조금 더 넓히고 싶은 마음과, 그 다음에 정말 절실하신 분들 있거든요. 저도 절실하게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한번 이게 마지막 내 인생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큰 뜻을 가지신 분들, 1년간은 정말 백의종군할 자세로 추울 때는 추운 데서 일하고 더울 땐 더운 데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끈기를 가지신 분들이 한번 문의를 해주신다면은 진지하게 고민할 의향이 있으니 이것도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제 핸드폰 번호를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정식 대리점과 등록점, 그 다음에 회사에 이제 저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세창창호의 등록점에 한번 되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